오늘 맞춤형 교육으로 어, 강사님을 어, 좀 모시기 어려운 분을 또 모셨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월간 지방자치의 대표로 계시는 이영애 대표님을 모셨는데 어, 전국을 다니시면서 지방자치 분야에 있어서 많은 부분에 대해서 경험을 어, 하시고 또 그러한 분들과의 소통, 대화를 통해서 우리 지방자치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더 많이 아시고 또 이해도가 높으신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시간이 유익한 시간이고 우리한테 많은 부분을 시사점을 던져주는 뜻깊은 시간이 되리라고 믿습니다. 이제 불과 시월, 십일월, 십이월이면 금년을 이제 아듀하게 됩니다. 지금 이 시점에서 많은 부분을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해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만은 우리 스스로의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몸가짐을 좀 새롭게 하면서 지나온 시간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공직자로서 앞으로 남은 시간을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 가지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리라 믿고요.
전국에 정말 많이 다니잖아요. 새벽에.
정치 기자는 남성들의 몫인 줄 알았는데 보이니까 손 떨고 있는데 안 시킬라 그래요. <laughs> 사람이니까. 네, 뛰어도 보고요. 네.